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은 그 대추 박쥐나방 피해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, 저는 아주 그 극심한 그 피해를 본 사람인데요. 어, 지금은 이제 그 예방이 잘 돼서 그런지 작년에는 그 박쥐나방 피해가 한 군데도 없었고요. 어, 올해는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. 뭐 올해도 그 예방법에 따라서 하면은 잘 지나가리라고 생각하는데요. 어, 어느 분이 그, 그 문자로 문의를 해 오셨는데 그 박쥐나방 피해가 꽤 크신가 봐요. 어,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들 혹시 그 박쥐나방 피해에 대해서 심각한 그 피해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한번 찍어봅니다. 아, 우선 그 박쥐나방 그 피해 그 제가 당한 사례를 보시면은, 어, 이거는 그때 이 중간 줄기에 그 가해를 했었어요. 아, 이렇게 돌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그 퇴적물이 그 밤 커피 알갱이 이렇게 있는 거 마냥 이 뺑 둘러 있어요. 그러면 그걸 이렇게 파내고 잘 찾아보면 그 구멍이 있어요. 그 구멍에 이제 그 주사기로다가 어, 이렇게 스미치온 원액 같은 걸 집어넣으면 이놈이 나와요. 나오다가 어, 처음에 일단 나왔다가 의심이 많은지 살짝 또 한번 고개 휘둘러 보고 들어가요. 그래서 가만히 기다리면 이제 좀 나오는데 그때 몸을 애벌레 몸이 많이 빠졌을 때 이렇게 탁 뭉개하면 그건 죽는데, 아, 그때 이제 제가 이 나무를 이렇게 이 줄기를 죽인 원인이 뭐냐면은, 아, 이 저기 제가 이제 그, 어, 어떤 그 저기 제 그분도 일종의 제 사부님이신데 그분이 이제 그 삽목하거나 이제 접목할 때, 어, 우에 그 수분 방지로 해서 해라고 주신 이, 이걸 가지고 했는데 이제 그거를 퇴적물을 파내고, 어, 그렇게 하고서 이제 이걸 하면 좋겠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이걸로 이렇게 싹 때웠어요. 그랬더니 이거는 수분이고 영양이 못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서 이걸로 때웠는데 결국은 수분이 정말 위로 올라가지 못하니까 요게 죽더라고요. 그래서 잘라내고, 어, 다시 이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건데요. 그게 아마 요게 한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그런 유형이에요, 요거는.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에 이런 걸로 메우지 말고, 어, 흙을 좀 이겨가지고 그 구멍에 메우고 그, 그 뭐야, 박쥐나방이 이 가해한 부분, 그 부분을 흙으로 떼우고 뭐 비닐이나 뭐로 묶어주면은, 어, 죽지 않고 살아나는 경험을 저는 몇 번 했어요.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고요. 이제 그 대추 그 박쥐나방 피해 예방을 어떻게 하느냐고 말씀을 드려볼게요. 지금 이제 목질화가 되어 가고 있어요. 요 정도 됐을 때, 어, 스미치온 그 원액으로 하고 십 배까지 원액으로 주면은 이제 스프레이를 하다 보면은, 어, 요 부분만 맞는 게 아니라 이쪽 옆으로도 막 튀어서 이 잎이 타고 피해가 있어요. 그리고 작년에 십 배액으로 해보니까 이 그 스프레이 하면서 맞은 이런 부분, 이런 부분이 나중에는 결국 그 어, 줄기, 잎줄기 마른병처럼 해서 이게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저는 그거를 이제 그 스미치온을 물에 희석해 가지고 붓으로 이렇게 발라볼 생각이거든요. 물론 품은 더 들, 더 들겠지만 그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. 어, 참고하시고, 음, 이게 그 박쥐나방에 대해서 전혀 둔감하신 분들도 계시는데, 일단 그 피해를 보면은 그 피해는 진짜 상상외로 무척 심각합니다. 지금 이만큼 자란 이 신초가 여기가 대추가 달리고 뭐 할 때 이렇게 부러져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상상을 해보세요. 어, 예방에 철저하신 게 좋아요. 그리고 이게 이 나무는, 어, 그렇게 이제 신초 주위를 그 이렇게 스미치온으로 이렇게 그 예방을 하다 보니까, 어, 스미치온이 이제 그 저기 하니까 이제 이 저기 박쥐나방 애벌레가 이제 공격할 곳이 없으니까 이 나무를 공격했었어요. 그때는 이 풀이 이렇게 우거져 가지고, 아, 뭐 속에서 잘 못 보고 했는데 나무가 잎이 이상해서 보니까 이 밑에를 이렇게 박쥐나방이 여기를 팠더라고요. 지금 여기 좀 움푹하게 패였죠. 근데 이거는 어떻게 살려느냐 하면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누가 뭐 가르쳐 준 게 아니고 혹시 흙을 메우면 어떨까 해가지고서, 아, 이렇게 해서 박쥐나방 애벌레를 잡고 요게 이제 그 이 흙을 물로 좀 이겨가지고, 아니면 저는 저 연못 바로 요 옆에 연못에 연못에 흙을 떠다가 이렇게 해서 그 이렇게 그 구멍을 메우고 요 이렇게 삥 돌려 그 진흙으로 떼우고 그 저 위에 그 저기 사과밭에 그 밑에 그 반사 필름 그걸로 이렇게 뚫뚫 말아줬었어요. 아, 그랬더니 죽지 않고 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얼마나 좋았었는지 몰라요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요, 요 흔적 보이시지만 틀림없어요. 그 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나무가 이렇게 굵지 못하고 이렇게 컸는데 그런 부분도 있고요. 어, 이 박쥐나방의 신초를 가해하지 못하면은, 어, 어딘가는 저기 하다 보니까 그전에는, 아, 요건 삼 년생인데, 어, 아, 요게 작년 거네요. 요 부분을 가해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도 더러는 있는데 그리 흔치 않은 일이고요. 어, 하여간 뭐 지금 그 저도 이제 그 다음 주 중에는 그 저기 스미치온 예방을 하려고 하는데, 요 정도 됐을 때, 요 정도 됐을 때, 아, 여기서 한 삼 센티미터 내지 오 센티미터 정도를 저는 이번에는 그 물에 한 오십 백 정도를 희석해 가지고 붓으로 발라줘 보려래요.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이런 부분에다 이렇게 스프레이로 칙칙 뿌리면은 이 주변에 이, 어, 잎줄기나 잎에 제일 묻어요. 그러면 이 부분은 뭐 너무 진하게 타면 잎이 타고, 약장애로 잎이 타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뿜다 보면 이쪽까지 막 튀어가지고 이쪽에 있는 부분들이 꼭 무슨 병처럼 한 번에 일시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서서히 떨어져 가지고 대추가 막 이만큼씩 달린 뒤에서 떨어지고 그래요.
그건지 확실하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걸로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스미치온 약장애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올해는 붓으로 발라줘 보려고 합니다. 어, 다음에 그, 그 실제로 제가 예방하는 그 시연하는 거를, 어, 보여드릴지 모르겠는데, 설사 못 보여드려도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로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어, 스미치온 오십 백이나 백 백 정도를 붓으로 칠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요 뺑 돌려 이렇게 발라주면은, 어, 될 거예요. 어, 분무기로다 이렇게 해보면 여기서 칙칙칙칙 뿌리고 또 이쪽으로 돌아가서 또 칙칙칙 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거든요. 어쩌면 붓으로 바르는, 바르는 게 피해도 적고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제가 하는데, 결과는 아직 모르겠어요. 어, 여-, 뭐 많은 분들이 박쥐나방 피해를 보시는 건 아닌데, 어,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박쥐나방 피해가 진-, 진짜 엄청 심각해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이 정도 큰 거, 이거보다 더 큰 게 이렇게 대추가 이제 여기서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있을 때 이게 이렇게 또 꺾어져서 이 가지는 아예 못 쓰고, 설령 꺾어지지 않는다고 해도 이 가지에 달렸던 대추는 푸석푸석한 게 맛도 전혀 없고 막대기 씹는 것처럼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못 쓰게 되고 결국은 이 가지는 잘라내야 되거든요. 그런 피해 보시지 마시고, 어, 철저히 예방하셔가지고 박쥐나방 피해를 안 당하고 모두들 다 풍성한 수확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